십 번 문제는 뭐 특별한 스킬이 필요한 문제는 아니고 에프엑스가 얘라고 했으니까 그냥 미분을 해보세요야. 그럼 f'의 x는 이의 x 더하기 a 이렇게 되죠. 자, 얘의 근을 구할 거래. 그럼 이거 다시 여기다 집어넣어. 집어넣으면 이의 x제곱 더하기에 ax 곱해서 쓰세요 했으니까 마이너스에 이엑스제곱 이에이엑스 빼기 육 더하기 x의 제곱, 요놈의 근이래. 지워지는 게 있네요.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적으면 x의 제곱 얘하고 얘하고 정리하면 마이너스의 ax 그 다음에 숫자. 자, 요 이 차 방정식의 해가 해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라고 나왔으니까 하나 알려주면 대입할 거예요. 구 더하기 삼의 a 빼기 삼이 영이니까 a가 나오겠네. 음, 여기니까 마이너스 이. 자, 그럼 나머지 해를 구해봅시다. X의 제곱 빼기 이의 x 인수분해하면 x 더하기 일. 어, 선생님 계산 잘못했구나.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은 구 더하기 삼이니까 아, 처음에가 마이너스였지. 여기가 여기를 잘못했네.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였으니까 마이너스 이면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죠. 그래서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일.